영등포 종합사회복지관의 삼십 주년 개관 기념일을 맞아 기념식을 갖고 신풍 신바람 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삼십일 일 영등포 종합사회복지관 앞마당에서 열린 이번 행사는 지역 주민 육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지역 복지관으로서 이웃과 함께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간 지난 삼십 년을 되돌아보고 기념하기 위한 기념식과 주민과 함께하는 마을 축제로 진행됐습니다. 조길형 구청장도 이 자리에 함께 지난 삼십 년 동안 지역을 위해 노력해준 영등포 종합사회복지관 직원들의 노고를 치하하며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지역 주민들의 많은 관심을 당부했습니다.
여기 함께하고 계시는 우리 모든 분들이 함께 발굴하셔가지고 그분들도 올 겨울에 따뜻한 한 겨울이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참여 좀 해주시고 노력 좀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한편 영등포 종합사회복지관은 삼십 년 동안 지역사회 복지 증진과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전문적인 복지 서비스를 제공해오고 있습니다.